어, 시간이 되었으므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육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의 기도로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심오한 섭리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지금까지 품에 안아주시며 성령의 능력으로 이기는 자가 되게 하셔서 열매 맺는 삶을 결국에는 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넘어지고 쓰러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고 당장의 쾌락과 기쁨을 위해서 좀 더 자자, 좀 더 눕자, 좀 더 느끼자, 누리자 하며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부족한 모든 것들을 용서해 주시사 주님의 보혈을 받잡고 다시 일어서는 자, 이기는 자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송석교회가 구원의 방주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기를 소원합니다. 사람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을, 그리고 하나님 나라 중심이 되어서 온전하게 사명을 감당하는 귀한 교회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것은 심신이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저들의 마음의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고 저들의 육신의 세포와 오장육부 건강하게 만들어 주시사 하나님의 뜻이라면 건강한 상태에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군 복무 중인 우리 윤영이와 성인에게도 함께 하시사 눈동자처럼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우리 어린 십 년부터 청장년에 이를 때까지 하나님 말씀 안에서 늘 장중에 붙잡아 주시사 늘 승리하고 늘 평강을 누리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물질적으로 어려운 지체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찾아가 주셔서 저들의 곳간에 쌀을 채워주시고 그 전에 저들이 얼마나 하나님께 헌신하고 헌상하였는지 돌아볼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신명기 칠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칠 장 이십이 절, 구약성경 제성경으로 이백칠십사 쪽입니다. 봉독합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시니 내시리니 너는 그들을 급히 멸하지 말라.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를 해할까 하노라. 아멘. 어, 지금 새벽 두 시 오십사 분인데요. 음, 제 목소리가 잠겼습니다. 몸에 이상이 있어서 그런 것은 아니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새벽 예배를 마치고 곧바로 장례식장에 가야 할 일이 생겼습니다. 이런 말씀으로 은혜 받으시기를 소원합니다. 저는 성경을 읽을 때 이해가 안 가는 구절이 나오면 거기에 이렇게 동그라미를 치고 우선 넘어갑니다. 그 이유는 우선 끝까지 읽고 나면 전체 문맥 안에서 이해가 안 갔던 부분이 이해가 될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만약 그래도 이해가 가지 않으면 원어 성경을 찾아 읽어보거나 주석을 참고하여 말씀의 본뜻을 찾아봅니다. 그렇게 하면 거의 이해가 되는데요. 문제는 심정적으로 이해가 안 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독해는 되는데, 그래서 무슨 내용인지는 알겠는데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셨을까? 어떤 대목에서 궁금하기도 하고 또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고민도 되는 것입니다. 신명기 칠 장 말씀에도 그런 구절이 몇 개 나오는데요. 그중 하나가 오늘 본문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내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시리니 너는 그들을 급히 멸하지 말라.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를 해할까 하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한번 이해가 가십니까? 조금 갸웃해지지 않습니까? 음, 하나님께서는 왜 가나안 족속들을 일거에 쫓아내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일까? 우리 속담에 쇳불도 단김에 빼라는 말 맞죠? 이런 말이 있는데, 그쵸? 쇳불도 단김에 빼라. 근데 가나안 족속은 우상을 숭배하는 위험한 족속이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단김에 빼야 문제가 없을 것인데 왜 하나님께서는 저들을 급히 멸하지 말라고 말씀하지 않으신 걸까요?
음, 이 부분은 신명기 칠 장 전체의 내용을 훑어볼 때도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족속을 진멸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는 그와 같은 명령을 포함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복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요. 그러니까 가나안 족속을 멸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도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심으로 반드시 가나안을 정복하게 될 것이다 라는 약속이 여기에 들어있고, 더불어 가나안 우상들을 회파, 회파라는 명령이 나오는데, 이렇게 신명기 칠 장 전체를 보아도 어떻습니까? 가나안 족속을 단박에 쓸어버리는 것이 자연스러워 보이는 것입니다. 여기 한 가지를 더 얻는다면 저는 십 절 말씀에 나오는 당장이라는 단어가 눈에 밟힙니다. 여러분 십 절 말씀 보시겠습니까? 봉독하면 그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당장에 보응하여 멸하시나니 여호와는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만 보더라도 저들을 당장 멸하시겠다고 말씀하는 것이니 하나님을 거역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자는 그의 주변 사람들도 정신이 번쩍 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겠다라는 것인데, 이런 거 보면 어, 우상을 밥 먹듯이 숭배하는 가나안 족속을 당장 싸그리 처단해야 되는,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민족들을 내 앞에서 조금씩 쫓아낼 것이니 그들을 급히 멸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한 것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왜 그렇게 말씀하셨는지 그 뜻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려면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보아야 하는데, 우리는 사사기 이 장 이십이 절 그리고 이십삼 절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봉독하면 이렇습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그들의 조상들이 지킨 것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그 이방 민족들을 머물러 두사 그들을 속히 쫓아내지 아니하셨으며 여호수아의 손에 넘겨주지 아니하셨더라. 여러분 뭐라고 말씀합니까? 가나안 족속을 한 번에 멸족시키지 않은 이유가 뭐라 말씀하십니까? 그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을 훈련시켜서 제대로 된 선민 백성을 만들기 위해 부득불 그들을 그곳에 머무르게 하시고 속히 쫓아내지 않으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가나안 족속을 들어서 이스라엘을 훈련시키고자 그런 것이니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시는 걸 하나님께서 즐거워해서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치시고자 일부러 가나안 족속을 남겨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일종의 통과 의례 형식으로 이해하는데요. 이것은 잠시 시련을 주어서 본래의 자세를 되찾게 하는 방식입니다. 다시요. 잠시 시련을 주어서 본래의 자세를 되찾게 하는 방식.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그러한 시련을 굳이 경험하지 않아도 되는데 말썽을 피고 좌충우돌을 우리는 겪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운동선수들이 슬럼프에 빠지거나 자만심에 젖어 기본기를 소홀히 할 때 코치나 감독이 의도적으로 혹독한 훈련을 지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훈련은 단순히 체력을 단련하는 것을 넘어서 선수가 망각하였던 초심과 어떤 본래의 자세를 되찾게 하는 목적이 있는데, 자신의 재능을 과신하거나 아니면 요령만 필요했던 태도를 버리고 기본기의 그 견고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깨닫게 해주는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만약 그가 자만심에 젖지 않았다면 그런 혹독한 훈련은 그에게 굳이 필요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민족을 조금씩 쫓아내신 것도 이스라엘을 훈육하기 위한 방법으로 남겨놓으신 것이니, 그러한 뜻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가나안 족속을 급히 멸하지 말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것을 알고 일부러 가나안 족속을 남겨놓았을까요? 예컨대 우리 몸에 종기가 났는데 중간중간 우리를 일깨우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그 종기를 이렇게 남겨놓을 터이니 너희도 그것을 알고 그리 알고 그 종기를 서서히 없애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도 아, 그렇구나, 그 말씀에 순종해야지 이러면서 서서히 자신의 몸에 난 종기를 서서히 없앴을까요? 저는 이 말씀을, 이 부분을 오랫동안 곱씹었습니다. 내 몸에 난 종기를 나는 단번에 짜버리고 싶을까? 아니면 조금씩 조금씩 짜면서 그것을 남기고 싶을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몸, 몸에 난 종기를 단번에 짜버리고 싶습니까? 아니면 조금씩 조금씩 짜면서 남기고 싶습니까? 하나님께서도 당신의 자녀의 몸에 난 종기를 당장에 짜버려서 치료해주고 싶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렇게 하지 않으신 이유는 그것이 마치 바울에게 안긴 육체의 가시처럼 당신의 자녀를 바로 세우는데 도움을 주기에 그것을 미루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자신은 어떻습니까? 그것을 벗어던지고 싶습니까? 아니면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남겨놓은 채 조금씩 조금씩 강으로 흘려 보내고 싶습니까?
여러분, 만약 그것이 고통이라면 당장 벗어던지고 싶겠으나, 여러분 만약 그것이 쾌락이라면, 기쁨이라면 마음은 원인데 육신은 그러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을까요? 내 몸에 난 종기가 나를 고통스럽게 만들지만 그 종기를 짤 때 느끼는 희열이, 뒤틀린 욕망이, 일그러진 쾌락이, 그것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그것을 탐닉한다면 있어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본문에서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들을 급히 멸하지 못하게 하신 또 다른 이유, 그것은 들짐승의 위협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가나안 족속을 다 몰아내면 그 땅이 완전히 비게 되고, 그러면 사람이 살지 않은 빈 땅에 들짐승이 들어와서 오히려 백성들에게 위협이 될 수 있으니 하나님께서 일종의 이제이, 오랑캐를 오랑캐를 치는 것처럼 그런 의미로 저들을 남겨놓게 하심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셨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들짐승보다 더 잔인하고 완악한 가나안 족속의 행태를 생각할 때 저는 가나안 족속에게서 피하고 싶으나 동시에 끌어안고 싶은 우리의 뒤틀린 욕망을 발견하는 것이 더 정확한 이해라고 보는 것입니다. 굳이 경험하지 않아도 될 경험을 애써 경험하면서 좌충우돌하는 우리의 삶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고통받으며 살기를 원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고통은 대부분 어떻습니까? 자업자득이다. 자업자득. 자업자득이니 우리의 욕심과 뒤틀린 욕망이 우리를 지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시련을 통하여 우리가 본래의 자세를 되찾기를 바라시니 그나마 이것이 고통 중에 찾게 되는 유일한 희망이요 안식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민족과 함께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욕망에 불을 붙이고 있습니까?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렇게 말씀하였는데 정말 우리는 새 것처럼 살고 있는 것이 맞습니까? 이전에 죄악된 삶과 옛 자아를 버리고 하나님 안에서 완전히 새로운 존재로 변화된 삶을 살고 있는 것이 맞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들어 정말로 심오한 음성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가르치십니다. 성목사, 너는 그것을 급히 없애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버리도록 해. 내 말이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에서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여러분, 신앙의 여정에 있어서 때로는 어렵고 힘든 순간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끝까지 여러분들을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고 평안과 소망을 가지고 오늘을 이기시기를 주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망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 말씀 붙잡고 이기는 자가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은 수요일 일곱 시 반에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해 주십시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샬롬.